음지에서 가장 밝은 남자, 양지에서 가장 어두운 남자, 십억슨이라 불리는 남자.
으로 십억은 또 어떻게 찍었대? 그것도 능력이 있는 거죠. 아, 막 그거 돌리는 게 아니라.
오늘은 이십 대의 젊은 나이에 비트코인으로 십억을 벌어도 보고 잃어도 보고 lol 랭킹 일 위도 찍어보고 프로게이머 찍먹도 해보고 핫통령도 찍어본 피닉스박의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뚝딱 첫째, 근본 질버기즈의 수장 찬밥이형, 실합근을 자랑하는 도구의 창시자 괴물쥐와 함께 오랜 기간 동안 다이아에 서식하며 이제는 다이아 그 자체가 되어 다이아 아이돌로 불리는 피닉스박은 실력파 천상계 방송보단 재미를 추구하는 이들이 찾으며 롤판의 광대로도 불리고 있습니다. 만 최근 몇 년 사이가 아닌 타 시절부터 그를 시청했던 굽네단, 아니 해적단들은 과거 박종우의 영광을 떠올리곤 합니다. AP 챔피언의 장인으로 불리던 박종우는 해적 AP 이노베이션이라는 닉네임으로 협곡을 무자비하게 휩쓸고 다녔고 챌린저를 달성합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그는 애니비아를 필두로 프리시즌부터 한국 서버 랭킹 일 위를 달리기 시작하더니 시즌이 시작된 후로도 랭킹 일 위를 달성하는 전전전전 전전전전 챌린저 랭킹 일 위였던 근본이었습니다. 랭킹 일 위 출신의 AP 챔피언 장인의 미드 라이너라는 타이틀에 프로게이머 혹은 다양한 장인들의 친추 요청은 물론 게임 좀 한다는 방구석 게이머들의 꿈 프로에까지 첫 발을 내딛는데 결과는 뚝딱 둘째, 비운의 사나이. lol을 시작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상당한 실력을 갖춘 그는 이천십삼 년 lol 프로게이머의 도전장을 내밉니다. 엠브이피의 연습생 신분으로 들어간 그는 lol 클럽 마스터즈에서 데뷔전을 치르게 되고 자신의 시그니처 챔피언 애니비아를 픽하지만 페이커와 비견되는 황제 미드 라이너 이지훈과 교체를 당하고 더 이상 출전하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가 이천십삼 년 발을 담갔던 엠브이피의 라인업엔 이천십사 년 롤드컵 우승 출신 임프, 댄디, 마타, 코치로 우승을 함께한 옴무까지 초호화 멤버였는데 하필 미드 라이너까지 다대하 이지훈이라는 초특급 S 선수들과 겹쳐 방출을 면치 못하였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그는 당시 케이티 롤스터에도 테스트를 거쳐 최종 이인까지 들었지만 하필 마지막 테스트에 만날 상대는 엘피엘의 최초의 롤드컵 트로피를 안겨다준 현 아이지 루키 다대 이지훈. 루키를 보며 하늘 위에는 하늘이 있다고 생각한 그는 상근으로 빤스런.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 노잼을 외치지만 다시 접속하게 되는 롤이기에 박종우 역시 전역 후 자신의 인생 게임 롤의 인생을 태웠고 중국 삼 부 리그에 가게 됩니다. 한때 왕이라 불렸던 사나이 박종우는 삼 부 리그 미드 라이너 원탑을 먹고 같은 팀에서 운영하는 이 부 리그까지 도전장을 내밀지만 하늘도 무심하시지. 이번에도 같은 팀의 미드 라이너는 이 부 리그의 에이스였고 스크림을 할 때면 같은 팀의 미드 라이너에게 번번이 무너지며 또다시 과거의 벽을 느껴버린 박종우는 반쯤 포기한 상태로 나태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두 달치 월급도 못 받으며 또다시 방출.
그런데 말입니다. 이 비운의 사나이가 굴러들어온 복을 발로 차버린 일화도 있었으니 그가 마지막으로 챌린저를 달성한 이천십칠 년 시즌 칠이 종료되고 대만의 한 프로팀에서 제안이었습니다. 이루지 못한 프로의 꿈에 한 줄기 빛으로 다가온 제안에 가슴이 뛰기 시작했고 그의 프로 입단은 거의 확실시 되는 듯 했습니다. 만 구단이 제시한 금액에 인상을 요구하여 결국 대회 상금 전액을 박종우 혼자 독식하는 조건으로 협상이 되었으나 탐욕왕 종우는 여기서 또 한 번 추가금을 요구하였고 박종우의 욕심에 질려버린 구단은 박종우를 포기하였습니다. 갑자기 갑에서 을의 신세가 된 박종우는 아이, 없었던 걸로 합시다. 기존 조건으로 할게요. 고고를 외쳤지만 그 또한 거절당하며 마지막 프로에 대한 기회의 문은 닫혀버렸습니다. 티엠아이로 박종우에게 스카웃을 제의한 팀은 다음해 이천십팔 년 롤드컵에 출전한 지렉스, 뚝딱, 슬즈, 굽. 많은 사람들은 박종우를 보고 굽이라 칭하며 굽이라는 단어가 도배되는 상황이 자주 연출되는데 이유가 뭘까요? 때는 바야흐로 오 년 전 다음파 시절 박종우는 자신의 알바썰을 시청자들에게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얘들아, 굽네치킨은 순살치킨을 닭다리 살로만 쓰거든? 근데 이게 빼먹기가 존나 좋아. 배달 갈 때 엘리베이터에서 빼먹으면 묘미거든? 그래서 나는 알바 갈 때 밥을 항상 안 먹고 갔어. 내가 배달해봐서 하는데 배달하는 사람들은 분명 전부 다 빼먹을걸? 그런데 말입니다. 그가 들려준 치킨 빼먹기 썰은 아르바이트를 했던 굽네치킨 본사에까지 흘러들어갔습니다. 얼마 후 굽네치킨 본사에서 그를 상대로 고소를 진행하겠다는 청천벽력 같은 전화 한 통이 오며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지기 시작합니다. 박종우는 진땀을 뻘뻘 흘리며 사과문을 작성하며 해명을 하기 시작하는데 사실은 그의 친구들과 인터넷에서 들었던 사실에 엠에스지를 팍팍 뿌려 마치 자신의 경험인 것 마냥 지어낸 사실이었고 특유의 입담까지 더해 더욱 리얼리티하게 묘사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만 너무나 생동감 넘치는 그의 묘사에 많은 파수들은 끝까지 거짓말이라 외쳤고 박종우가 직접 본사와 연락해 굽네치킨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이력이 없는 사실이 증명되고서야 굽네치킨 사건은 하나의 해프닝으로 막을 내렸습니다. 시작은 불편한 관계였지만 굽에 대한 재미있는 밈이 퍼져나가기 시작하자 이천이십일 년 축구 한일전 당시 굽네치킨은 박종우에게 치킨을 협찬해주며 홍보하였고 빼먹을 수 없는 확실한 포장 상태까지 덤으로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또 올해 여름 국내에서 개최한 트위치 아프리카 플랫폼 대전에서 다이아 아이돌 괴물쥐, 당시 롤통령 김민교 등 쟁쟁한 라인업에서 피닉스박은 포스터 센터 자리를 차지하며 굽과의 인연을 이어갔습니다. 뚝딱 넷째 억울. 어느 날 박종우는 트위치에서 영구정지를 당하게 됩니다. 이유가 뭘까요? 많은 lol 유저들이 애용하는 사이트 포에서 시청자들과 유머스러운 영상을 즐겨보고 있던 도중 한 꼬맹이 소년이 갑자기 자신의 앙증맞은 야추를 보여주는 돌발 행동을 했습니다. 워낙 어린아이에 뭐 감동도 흥미도 없던 영상이었기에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트위치에선 아동 포르노라는 명목하에 영구정지를 시켰습니다. 억울하게 영구정지를 당한 박종우는 한참을 운영자와 얘기한 끝에 고의로 튼 것이 아닌 점과 초범인 점을 감안하여 형량을 완화해 주었고 다소 황당한 영구정지가 풀리게 되었습니다. 뚝딱. 다섯째, 아이디. 박종우는 lol 닉네임에 대한 다양한 에피소드를 갖고 있습니다. 과거 해적이라는 닉네임으로 lol을 평정하던 시절 그는 시청자가 별로 없어 별 생각을 하지 않고 닉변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한 시청자가 그의 초대 닉네임이라 불리는 해적을 가로챘습니다. 하필 그 시청자는 악질 중에서도 최고봉이었는데 lol을 거의 하지 않지만 휴먼 계정을 피하기 위해 아주 가끔 접속해 에이아이 대전이나 일반 게임을 해 아이디가 넘어가는 것을 방지하고 어느 날 박종우에게 닉네임 줄까? 라고 제안을 했고 제발 줘! 라는 박종우의 대답에 싫은데? 라고 놀려주며 그의 극대노를 샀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현재 그가 사용하고 있는 AP innovation 역시 그의 시청자에게 빼앗겼다가 일정 비용을 지불하고 나서야 이천십칠 년 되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박종우 역시 자신의 닉네임이 아닌 다른 닉네임으로 재미도 보았는데 어느 날 굽네단의 시청자에게 초레어 닉네임 페이커를 양도받았고 시청자는 박종우에게 한마디 건넵니다. 부디 이 닉네임 달고 페이커를 만나 만라인전에서 이겨주세요. 상당히 비싼 가격으로 팔릴 수도 있던 닉네임을 박종우에게 무상기부하였지만 종우왈 브론즈 새끼한테 과분한 닉이었어. 이 몸에게 닉 넘기는 걸 영광으로 알아라 임마. 호의를 베푼 시청자를 기만하기도 하였습니다. 뚝딱. 지금은 소리를 들으며 조리돌림 당하기 일쑤지만 굽네단 마음속에 영원한 왕이기에 다시 한번 챌린저 찍는 그날이 오길 기원하며 오늘은 영원히 죽지 않은 남자 피니스박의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 가지의 다섯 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